예, 안녕하세요. 대화고 국어 강의하고 있는 최봉기라고 합니다. 어, 저는 이제 백마 캠퍼스하고 후곡 캠퍼스, 구, 캠, 후곡 캠퍼스에서 국어 강의하고 있고요. 대화고 내신을 맡은 지는 이제, 이제 오 년 차, 예, 오 년 차에 들어갑니다. 아, 육 년 차네요. 이제 이천이십오 년이 됐으니까. 네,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대화고 내신 특징을 통틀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근데 여기 내용이 간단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조금 필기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맨 처음에 이 서술형 문제 포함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세 문항 십오에서 십팔 점입니다. 예, 상당히 높은 정도죠. 근데 이게 일 학기 중간고사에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학기 기말고사라든지 이 학기에는 아직까지는 서술형이 나온 적이 없습니다. 예, 근데 서술형 문제라는 특성상, 어, 어떤 때는 약간 논란이 생기기도 하고, 예, 선생님의 주관이 많이 개입되기도 하는데요. 예, 지금까지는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근데 학생들의 부담이 좀 크겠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올해도 일 학기 중간고사에는 서술형 문제가 포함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험 범위는 교과서와 외부 지문. 이제 중학교 국어와 고등학교 국어의 가장 큰 차이는 중학교는 어쨌든 교육과정에 따라서 교과서 위주의 수업을 하신다고 하면 고등학교는 학교 마음이고 선생님 마음이고 그게 매 학기 바뀌고 매년 바뀝니다. 네. 어느 학, 제가 맡고 있는 예를 들어 그 제가 고양국제고를 맡고 있는데요. 고양국제고는 그동안 교과서를 한 번도 쓴 적이 없습니다. 네, 그런 학교도 있고요. 대화고 같은 경우는 정말 천차만별이었습니다. 네, 교과서를 쓰기는 씁니다. 쓰기는 쓰는데 점차 밑에 나와 있죠. 외부 지문의 비중이 점점 높아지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게 이제 작년까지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때 말씀드리는 외부 지문은, 이 여기 있는 외부 지문은 학교에서 수업을 나가는 외부 지문입니다. 음, 어쨌든 수업을 했기 때문에 학생들이 큰 부담은 없는데요. 그 밑에 있는 외부 연계 지문은 궤가 좀 다릅니다. 학교에서 한 번도 다룬 적이 없는데, 이제 물론 배운 지문과 연계가 돼야 되겠지만 시험지에 불쑥 나오는 낯선 지문을 말합니다. 네, 점점 비중이 높아지고 있는 추세고요. 네. 이제 고등학교 내신이 다 그렇습니다. 학교별로 비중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외부 지문은 무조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네. 근데 마지막에 학교 수업을 충실히 들어야만 풀 수 있는 문제 포함이라는 건 제가 되게 애둘러서 표현한 겁니다. 예, 애둘러서 표현했던 건 뭐냐면 너무 선생님이 음, 주관이 개입된 적이 좀 몇 번 있었습니다. 예, 쉽게 얘기해서 이건 좀 예전 일인데요. 한 사 년 전, 예, 삼 년 전인지 사 년 전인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어, 교과서 지문에 관련된 문제가 하나가 나왔어요. 나왔는데 이비에스나 평가원, 그러니까 수능과 모의고사 출제한 기관이죠. 의 해석과는 조금 다르게 출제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근데 뭐 그때 당시에도 이의제기가 있었습니다. 상당히 잘하는 학생이었는데 이의 제기를 해도 이제 맥히지가 않는 거죠. 왜냐면은 수업 때 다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예. 그런 적이 있었는데 사실 일 학년 때는 지금은 이런 문제가 그렇게 나오진 않습니다. 네, 이제 그게 이제 극에 달했던 게 작년 이 학년인데요. 작년 이 학년은 뭐 교과서를 쓰지 않고 외부 지문을 쓰는데 그 외부 지문조차도 한 번도 기출이 되지 않은, 심지어 뭐 해외 문학을 가져오시기도 하고, 독서에서는 선생님께서 감명 깊게 읽은 글을 가져오시기도 하고, 예, 그랬었는데요. 어쨌든 결과는 좋았으니까요. 어쨌든 결과는 좋았습니다. 예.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올해부터는 그런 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왜냐하면 말이 너무 많이 나와서요. 네. 심지어 그 선생님은 이제 교육청에 민원까지, 예, 나가 또 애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애들이 얘기를 하는데 전 잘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저희 학생들은 성적이 잘 나왔기 때문에, 예, 그런 건 뭐 별로 관심이 없고요. 예. 네, 출제 경향 변화라고 해서 이 범위를 제가 좀 적어봤습니다. 근데 일 년 네 번의 시험을 다 적으면 너무 중구난방일 것 같아서 당장 일 학기 중간고사, 예, 이십이 년부터, 네, 제가 너무 옛날 건 안 적었는데요. 보시면 이제 몇 가지만 체크를 해보시면 현대시에선 자화상이라는 작품이 있고 첫사랑이라는 작품이 있죠. 그 다음에 현대소설 아홉 켤레 구두로 남은 산에 책 속의 길이 있다. 근데 광고 신문기사. 제가 지금 언급한 자화상, 첫사랑, 그 다음에 현대소설, 현대수필, 현-, 매체, 광고, 신문기사, 문법은 이제 교과서 시험범위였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년에는 교과서 비중이 꽤 많죠. 물론 외부 지문이 있긴 합니다만 현대시 다섯 개 정도면 사실 그렇게 많은 건 아닙니다. 현대시가 뭐 요 정도밖에 안 되는 시도 있기 때문에 이때는 교과서 위주였다. 자, 일 년이 지납니다. 네. 자화상, 의문의 변동만 교과서 시험범위였, 교과서 범위였습니다. 심지어 사평역이라는 소설은 뭐 읽어보신 어머니도 계실 것 같은데 전문이 나와가지고 네, 학생들이 조금 힘들어했습니다. 에이포 용지로 한 스물다섯 페이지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이때는 좀 특이했고요. 자화상하고 의문의 변동만 교과서 범위니까 또 일 년이 지나서 작년이죠. 조금 교과서 범위가 늘어났죠. 자화상, 첫사랑, 아홉 켤레 구두로 남은 산에 의문의 변동, 이 네 개가 음, 교과서 시험 범위였습니다. 나머지 현대시는 외부 지문이었고요. 네. 보시면 알겠지만 항상 매년 포함이 되는 범위가 있었습니다. 자화상, 예, 자화상이라는 윤동주의 시하고 그 다음에 의문의 변동, 이 문법 영역인데요. 네. 네. 그래서 자화상이라는 시는 뭐 이번 교과서에는 없기 때문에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의문의 변동은 이번 교과서에 있습니다. 그래서 의문의 변동은 네, 중간고사 시험 범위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사실 적어 놓은 것만 보면 문학이 되게 많죠. 근데 실제 시험지를 보면 한 열두 문제 정도는 의문의 변동에서 나왔기 때문에 어쨌든 일 학기 중간고사를 잘 보려면 문법을 잘해야 됩니다. 네, 문법을 잘해야 되고 문법이라는 건 이제 수업 잘 들으면 잘 나옵니다. 그래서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사실 의문의 변동 파트에서 전 교과서, 전 교과서와 이번 새 교과서, 이십이 년 교육과정 교과서에 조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문법이 좀 바뀌었거든요. 네. 그것만 좀 이해하면 되지 않을까.
근데 사실 이 운의 변동 파트가 학생들 체감 난이도가 아주 높은 파트이긴 합니다. 왜냐면 중학교 때는 문법을 그렇게 어렵게 배우지 않기 때문에, 네. 그동안 봐왔던 학생들은 문법을 많이 어려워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문법을 좀 잘하면 되지 않을까. 네. 예, 됐고요. 네, 기말고사는 그냥 간단하게 적었습니다. 네, 기말고사는 간단하게 적었고요. 네, 어쨌든 중요한 건 이천이십오 년이기 때문에 어, 내신 전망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네, 십팔 년부터 작년까지 썼던 교과서는 이천십오 년 개정 교육과정입니다. 올해부터 이십이 년 개정 교육과정 교과서를 쓰게 되는데요. 공통국어 일, 이가 되는데 사실 이런 건 별 의미가 없고요. 교과서가 바뀌었다는 거예요. 비상 박안수, 박안수라는 사람이 쓴 비상교과서에서 창작과 비평, 창비 교과서로 바뀌었는데요. 이 교과서 출판사, 출판사마다 특징이 있습니다. 이 비상 박안수 교과서 같은 경우는 올 이번 교과서에도 비상 교과서는 있습니다. 비상 출판사 같은 경우는 유명한 작가의 유명한 작품을 넣되 이 교과서 자체의 수준도 좀 높습니다. 그래서 유명한 작품인데 교과서 자체도 좀 어렵다. 문법 영역도 다른 교과서에는 안 들어가 있는 것도 막 들어가 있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음, 그랬다면 창비는 제 생각에는 비상과 창비가 정반대이지 않나 싶습니다. 왜냐하면 창비는 지금도 되게 유명한 교과 출판사잖아요. 소설책도 많이 나오고 되게 자신감이 넘쳐서 이천십오 년 교과서도 그랬고 이천이십이 년 교과서도 그렇고 사, 사실 이천십오 교육과정 창비 교과서도 다른 교과서에서는 안 실려있는 정말 낯선 작품들, 최근 작품들이 꽤 많이 들어가 있었는데, 네. 이번 교과서에서는 그게 이제 극에 달했습니다. 네, 당장 뭐 교과서만 놓고 보는 건데요. 네. 이 문학, 이 문학과 독서 영역, 문학 영역이 일 학기 중간고사 공통국어 일 초반부 일 단원이 문학인데요. 공공 년, 십 년, 이십 년대 지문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 어떤 교과서나 모의고사에서도 다루지 않았던 지문들입니다. 음, 그만큼 이 창비 출판사는 쌓여있는 지문들이 많고 자신감이 있다는 거죠. 네. 그렇고요. 예. 문법은 큰 차이는 없습니다. 다만 이제 전 교과서하고 문법에 이제 출제되는 순서 이런 건 바뀐 게 있는데 그거는 뭐 대동소이하고요. 어쨌든 새로운 교과서에 대한 대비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이 새로운 교과서를 어떻게 대비해야 되느냐, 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교과서는 바뀌었지만 선생님들이 바뀐 건 아닙니다. 더군다나 창비 교과서는 되게 독창적인 지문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 선생님들께서 그렇게 달갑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문제를 출제하실 때. 그러면은 어떻게 되느냐, 정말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교과서 지문을 많이 안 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교과서 지문을 이 지도서라고 하죠. 출판사에서 나오는 지도서 그대로 수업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근데 그러면 문제가 너무 쉬워지기 때문에 변별력이 없어지겠죠. 어쨌든 네, 제가 예상하기로는 이전 교과서 및 외부 지문에 대한 대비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네. 선생님들께서 본인이 익숙한 지문, 익숙한 작품을 어쨌든 활용을 하실 겁니다. 네, 그랬을 때 좀 더 문제에 공신력이 있고, 왜냐면 이제 기출이 있으니까요. 네. 논란이 좀 적으니까요. 네. 그래서 어쨌든 이전 교과서 및 외부 지문에 대한 대비가 필요할 것이다. 그래서 이제 학교에서 수업 나가는 것을 파악해서 아, 이런 외부 지문을 보는 게 도움이 되겠다 싶은 것들을 위주로 수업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교과서가 바뀌었기 때문에 이번 중간고사도 문법의 비중이 더 늘면 늘었지 줄진 않을 것이다. 네, 문법은 뭐 계속 들어갔던 거니까요. 그래서 이 낯선 지문들은 생각보다 변별력 있는 지문은 아닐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약을 하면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예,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그래서 하던 대로 하면 됩니다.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어, 뭐 그거 외에는 네, 특별하게 네, 어려운 건 없고요. 네. 어, 그 안내문에 있습니다만 제가 육 년간 수업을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외부 지문 얘기를 한번 말씀드리면, 네, 시간이 좀 그래도 남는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면, 재작년하고 그 전, 그 이십이 년, 이십삼 년에 제가 외부 지문을 다 맞췄습니다. 그 출제하는 외부 지문을. 물론 이제 수업 시간에 많이 하니까 그 중에서 나온 거긴 한데 어쨌든 다 맞춰서 그 다음 시험부터 좀 바뀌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그랬던 적이 있다. 그래서 외부 지문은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실제로 저에게 삼 년간 내신 수업을 들었던 친구들 중에 계속 삼 년 내내 일 등급을 받았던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네, 뭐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제일 궁금하신 건 어떻게 하면 일 등급 받을 수 있냐 이건데, 어, 이제 가르치는 입장에서 보면 뭐 삼 년간 일 등급 계속 받고 뭐 의대 간 친구도 있고 뭐 성-, 성대 간 친구도 있고 한데요. 그 친구들을 생각해 보면 사실 저 개인적으로는 그 학생들이 머리가 좋아서 일 등급을 받았다라는 인상은 사실 별로 받지 못했습니다. 네. 그냥 시키는 거 잘하는 학생들이었거든요. 숙제 해오라 그러면은 안 빼고 해오고, 음, 혹시라도 뭐 숙제를 덜 했으면 다음 주에 해서 검사 받고, 그러니까 성실한 친구들이었다. 제가 숙제를 엄청나게 많이 준 것도 아니에요. 아닌데 어쨌든 꾸준히 시킨 대로 했던 친구들이 성적이 잘 나오더라. 그러면 결국 대학고에서 국어 일 등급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가 필요합니다. 성실함만 있으면 됩니다. 물론 그게 <laughs> 쉬운 건 아니지만, 네, 성실함만 있으면, 어, 이제 시험이 한번 끝나야 와닿는 얘기긴 한데요. 중학교 내신하고 고등학교 내신은 전혀 다릅니다. 네, 그래서 학생들한테 얘기한 적이 있는데, 뭐 다른 학교에도 이제 친구들이 갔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뭐, 뭐 무슨, 무슨 고등학교에서 누가 전교 일 등 했대. 그러면 어, 걔가? 뭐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중에서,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올라갈 때. 그래서 그만큼 중학교 때까지의 공부도 물론 중요하지만 고등학교 내신은 그냥 새로운 시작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성실하게 삼 년간 따라오면 일 등급은 보장돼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대화고 일, 이, 삼을 혼자 다 하기 때문에 네, 오면은 제 수업을 들어야 됩니다. 어차피. 네, 그래서 믿고 맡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그 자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 질문이 있으실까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질문해 주세요.
개인적으로 왜, 왜 창비 교과서가 선정이 되었을까? 저는 이게 좀 궁금합니다. 예.
교과서 선정은 어떤 기준으로 하는 걸까요?
네. 선생님이 모여서 하시는 건데, 사실 이 창비 교과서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상교과서랑 거의 대척점에 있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네, 저도 조금 궁금하기도 하고요. 일단 그것보다 선정 과정보다는 이제 개학을 해서 입학을 해서 수업을 어떻게 나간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뭐 그냥 뭐 무난하게 나갈 수도 있고 정말 극단적으로 교과서를 덜 쓸 수도 있는 거고요. 어쨌든 선생님들 재량이기 때문에 네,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저는 그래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만약에 국어를 학원을 안 다니고 혼자 집에서 공부한다 그러면 뭐 어떻게 준비할 수 있을까요?
예. 혼자 한다 그러면 보통 혼자 공부한 친구들 이제 그런 친구들이 있습니다. 중간고사 때 안 듣거나 일 학기 때 안 듣고 이 학기나 기말고사 때 이제 처음 오는 학생들이 있는데, 그럼 물어보면 어떻게 공부했니 하면은 뭐 참 자습서하고 평가 문제집을 봤다고 하는데요. 어, 딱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고등학교 국어 내신은 물론 자습서랑 평가 문제집이 정말 가격에 걸맞게 예, 설명 잘 돼 있고 문제도 좋습니다. 그런데 그것만 하면 최대가 팔십오 점이다. 예, 그냥, 그냥 뭐 정확히 제가 잰 건 아니고 말이 그렇다는 거겠죠. 예, 최대가 팔십오 점 내지 구십 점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외부지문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네, 근데 이 외부지문 출제라는 것은 사실 학생이 혼자 하기는, 혼자 예측하기는 어려운 거라서요. 네. 그러니까 예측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낯선 지문이 나왔을 때도 분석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네, 제가 그런 걸 많이 수업을 하는 편이라서 혼자 한다면, 네, 뭐 열심히 하면 혼자서도 백 점 맞는 학생이 있을 수도 있겠죠. <laughs> 예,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학생들도 있지만 아닌 학생은 더 많다. 예, 뭐 그렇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효율이 다르죠. 네, 효율. 그러니까 혼자 국어 공부만 하는 건 아니니까요. 네, 수학 공부도 해야 되고 영어 공부도 해야 되는데 그걸 혼자 하려면은 아무래도 시간이 좀 더 걸리고 노력이 더 많이 요구가 된다. 근데 학원을 다니면 더 효율적으로 시간 절약하면서 공부할 수 있다. 네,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선생님, 여기 자료에 이십사 슬래시 칠 이건 무슨 의미예요?
예. 아, 일주일 내내 이십사 시간 질의응답을 할 수가 있다. 예, 그 얘기입니다. 예. 칠 일. 일주일 칠 일이요. 예, 일주일.
어떻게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이제 뭐 카카오톡도 있고 문자도 있고 전화도 있고, 네. 이렇게 계속 질문을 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게, 제가 계속 수업 때 강조하는 게 질문이 생기면 바로바로 하라 그러거든요. 어떤 학생들은 막 모아놨다가 한꺼번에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거보다는 질문이 생겼을 때 바로바로 해라. 네. 사실 예전에 비해서 좋아진 게 그거잖아요. 질문이 있으면 바로 할 수 있다는 게. 네. 그래서 저를 많이 활용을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 근데 이렇게 얘기해도 안 하는 학생들은 안 하더라고요. 네.
몇 명이에요?
정원은 딱히 정해져 있진 않습니다. 네.
대략 한 이십에서 이십오 명 사이.
네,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지금은 좀 많은, 네, 대학 학생들이 많이 오는 편인데요. 네.
대화고 수행평가는 어떻게 하나요?
큰 특징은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실 수행평가는 잘 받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물론 일부 특별한 학교들이 있기도 하지만 수행평가는 기본적으로 잘 받는 게 아니라 안 깎이는 게 목표가 되기 때문에, 네, 제가 수행평가 같은 경우는 다 첨삭을 해주거든요. 제가 해줄 수 있는 건 써주진 않지만 조금 봐줄 수는 있기 때문에, 네, 했을 때, 음, 사실 수행평가 잘 받는 게 어려운 건 아닌 게 평가 기준을 다 주세요. 그러면은 기준에 맞게만 쓰면 되는 거거든요. 그럼 못 쓴, 그, 예를 들어 문학에서 글쓰기 수행평가가 있다라고 했을 때 점수를 잘 못 받는 친구들은 딱 하나입니다. 미리 안 써보고 그냥 당일에 가서, 가서 써본 사람. 네, 그래서 그런 건 안 된다. 예, 미리 써보고 첨삭을 받고 그래서 안 깎여야 된다. 그래서 수행평가는 안 깎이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교과서 바뀌면 수행평가도 어느 정도 바뀌긴 하겠지요. 근데 보통은, 보통은 이제 대학원은 이제 글쓰기, 네, 글쓰기, 뭐 자신의 경험 쓰기, 느꼈던 점 쓰기, 내지는 전에 뭐 시 쓰기 같은 것도 있었고요. 그러니까 평론, 시 쓰고 느낀 점 쓰기, 예, 요런, 시, 시를 읽고 느낀 점 쓰기, 이런 것도 있었고요. 예. 근데 사실 대화고 수행평가는 다른 학교에 비해서 어느 정도 답이 정해져 있는 수행평가가 나와요. 예. 그래서 그건 제가 짚어줍니다. 네. 근데 그건 일 학년보다는 이 학년 때 그게 좀 많아서, 이 학년들은 어떤 수행평가가 있었냐면 시를 한 열다섯 개 정도 던져주고 이 중에서 뭐가 나올지 모른다. 뭐 반별로 조금씩 다른 거죠. 그래서 그 시에 중요 포인트를 잡고 뭐 네 생각 쓰기 라고 하면은 포인트는 제가 다 잡아줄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 수업은 필요하면 하고요. 일 학년들은 그렇게까지 뭐 어려운 수행평가가 나온 적은 아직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다른 질문,
저희 아이는 국어 시험은 특히나 시간 안에 잘 못 풀던데 저하고 중간이나 기말은 대부분 다 시간 안에 푸는 정도의 수준인가요?
예. 예. 어, 그거는 이제 학생 성향에 따라 다른 거긴 한데, 너무 꼼꼼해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요. 너무 공부를 안 했어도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왜냐면 아무래도 제가 수업을 할 때는 이제 이비에스라든지 이제 모의고사라든지 정말 정제되어 있는 지문들을 수업을 하기 때문에 논란의 여지가 하나도 없어요. 근데 학교 시험은 어쨌든 선생님께서 직접 타이핑을 하셨기 때문에 가끔 좀 헷갈리게 되시기도 합니다. 좀 짜증나기도 하지만, 네. 그래서 시간, 네, 그 시험을 풀면서 시간이 안 부족하려면 일단 반복을 많이 해놓은 상태여야 되고요. 예를 들어 소설이 전문이 나온다고 해도 소설을 열 번 이상 읽은 상태면은 띄엄띄엄 빠르게 읽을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런 것들. 그리고 문제 하나하나에 너무 의미 부여하지 말고 출제 의도 파악하기. 아, 이렇게 얘기하면 좀 너무 길어지는데요. 네. 어, 출제되는 경향을 보면 최근에는 소설 지문이 전문이 안 나오고 있어서, 네, 뭐 잘 따라오기만 하면 시간은 남지 않을까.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긴 지문이 안 나오고 있어요, 최근까지는. 네, 올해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네, 시험 범위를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일단, 네네.
다른, 다른 질문 있으세요?
지금 새로운 교과서 지문들 중에서 읽는데 오래 걸린 지문은 없습니다. 네, 지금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간은 뭐 문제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질문, 네.
모의고사랑 그 대화고 모의고사랑 아니 저희는 모의고사에서 열두 열두 문제를 못 풀었다고.
아, 예. 근데 그게 낯선 지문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는 이 모의고사 수능 국어하고 내신 국어는 그냥 아예 그냥 다릅니다. 쓰는 말도 다르고, 나오는, 예를 들어서 현대시라고 하면 교과서에 있는 현대시는 주제가 딱 떨어지게 나옵니다. 뭐 예를 들어 일제강점기에 일제강점기의 고통을 어쩌고저쩌고 이런 식으로. 근데 왜냐면 여러 번 공부를 하게 되니까요, 교과서 지문은. 근데 모의고사 지문 같은 경우는 난생 처음 보는 지문이고 사실 내용이 별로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냥 누에가 나방이 되는 것을 보면서 감탄하고 있다, 뭐 이렇게 끝나는 시도 있기 때문에 아예 접근 방식이 다릅니다. 음, 접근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네, 그렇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아예 접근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뭐 시간이 걸리는 것도 원인이 다르다. 그래서 그런 거는 학생하고 얘기를 해봐야 되겠죠. 네.
음, 질문하세요.
그 생판 처음 보는 지문이 몇 지문까지 나오나요?
음, 보통, 네, 생판 처음 본 지문이, 낯선 지문이 그냥 툭 주어진 게 아니라 배운 지문하고 연결이 돼서 나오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네, 현대 시 기준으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근데 고전식으로 가면 아주 많아집니다. 왜냐면 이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낯선 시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나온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 개수는 네, 현대시 기준으로 하면 한 세 개, 네 개 정도 생각하면 된다. 네. 그때그때 다른데요. 한 세 개 정도. 최소 세 개 정도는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산 서부권에 있는 고등학교 비교해보면 대화고의 수준은 어느 정도 난이도일까요?
네. 음, 낮은 편은 아니라고 봐야 되겠죠. 네, 낮은 편은 아니라고 봐야 되겠죠. 네. 네. 사실 뭐 특출나게 어려운 학교가 지금은 보이지 않아서, 예, 원래는 뭐 여기 후곡 캠퍼스에서 수업하는 학교라고 하면 운정고가 예전에 엄청나게 어려웠었는데 지금 또 쉬워지고 해서요. 사실 학교의 난이도라는 거는 그때그때 바뀌는 거기 때문에. 근데 대학원은 그래도 쉽지는 않은 편이다. 예, 중간 이상, 중상 정도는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체감 난이도가 결국은 학생들이 느끼는 거고 학생들이 학교에서 선생님 수업을 듣고 오는 거라서요. 예, 제가 시험지만 딱 보고 판단하기는 또, 또, 예, 좀 어폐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대화고 같은 경우는 국어 선생님, 국어 선생님에 대한 학생들의 불만이 과거에는 약간 있었으나 지금은 괜찮다. 예, 지금은 괜찮다. 네. 네. 저도 뭐 학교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다 알지 못하기 때문에. 네, 또 질문 있으실까요?
질문 있으실까요? 학생들 궁금한 거 없으세요? 음, 수행평가 대비는 중간고사 끝나고 나면 바로 또 수행 기간이잖아요. 그럼
그 전에 하는 경우도 있어서, 네, 그 전에 하는 경우도 있어서, 네. 그래서 그때그때 계속 봐줘야죠. 네. 전후.
중간 기말 때마다, 중간고사, 기말고사마다 수행 그 과제가 어떤 종류인가요?
네. 종류요? 보통 글쓰기. 네.
일 학, 일 학기 때, 이 학기 때.
네, 보통 글쓰기. 이 학기도 글쓰기. 제일, 사실 제일 내기 쉬운 게 글쓰기이고, 네. 보통 이제 뭐 말하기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말하기 같은 경우는 네, 말하기 아니면 글쓰기. 네, 말하기 아니면 글쓰기인데 사실 뭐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래서 하라는 대로 학교에서 이 평가 기준 알려준 대로만 하면 그렇게 뭐 많이 깎이진 않더라. 예.
평가 기준대로 아이가 써오면 선생님이 첨삭을 한번 받으시고.
예. 네, 보통은 잘 쓰는 애들이 첨삭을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불안해서 그런지. 네, 그래서 보통은 다 잘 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매년 첨삭을 하면서 느끼는 건데 학생들이 생각보다 글을 잘 쓴다. 예, 라는 생각도 많이 하고요. 그래서 그렇게 수행평가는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 네. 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는 그렇습니다.